오송 궁평 2 지하차도 참사와 관련해 청주시 의회 내부에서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의 책임이란 주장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오송읍 주민들이 행복청의 궁극적 책임이 있다며 피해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14명의 목숨을 앗아간 오송궁평 이지하차도 참사의 근본 원인은 500mm 안팎의 집중호우에 따른 미호천교 임시제방의 붕괴입니다. 오송읍 주민들은 기자회견을 갖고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에 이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집중호우 이전부터 임시제방의 문제점을 행복도시건설청에 알렸는데 제대로 된 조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양반들이 공사하기 좋기 위해서 거기를 제방을 완전히 끊어놓고 저걸 저렇게 다니면은 나중에 비가 오면 어떻게 할까 얘기를 하면 그 사람들은 콧방귀도 안 끼더라고요.
임시제방 붕괴 등 침수에 따른 농작물 피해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아직 정확한 피해 집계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수박, 호박 등을 키우는 시설하우스 2천여 동이 물에 잠겼습니다. 토사가 떠밀려오면서 친환경 인증을 받기도 어려워졌고 가을 농사를 아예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추진 논의는 미호천교 확장 사과를 엄중히 촉구하는 도대체 날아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주민들은 행복도시건설청에 피해 보상을 요구했고 오는 12일 법적 대응 등을 논의하기 위한 대책위도 꾸릴 예정입니다.
오송 북삼수의 선제적인 사업 시행 기관인 행복청의 책임 있는 사과를 엄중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더 이상의 책임 회피는 유가족과 인근 지역 주민들을 더욱 가슴 아프게 하는 일임을 명심하고 지금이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또 집중호우 당시 오송읍 주민들은 단 한 명의 인명피해 없이 300명가량이 안전하게 대피했다며 오송 궁평 2 지하차도 참사의 최초 원인을 제공한 행복도시건설청에 대한 울분을 거듭 토로했습니다. CJB 홍우표입니다.